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 스반테야르브의 Mini adze입니다. Mini adze. 우리말로 하면 복자귀가 되겠죠. 굉장히 큰 자귀들도 있죠. 근데 그런 것들은 여건상 통나무 같은 걸 작업하거나 큰 거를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우리가 스푼을 판다든지 작은 보울을 판다든지 이런 거 할 때는 이런 사이즈들이 적당하거든요. 아직 국내에 이게 출시는 안 됐지만 이제 이것도 출시될 걸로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이 사이즈도. 일단 이번에 출시된 요 mini adze, 개인적으로 굉장히 갖고 싶었던 도끼인데 다행히 외국보다 우리나라에서 먼저 보게 됩니다. 요 mini adze 같은 경우 요 정도 사이즈, 전 세계적으로 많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근데 제 개인적으로 수강하시는 분들도 도끼나 자귀나 이런 거 쳐보시면 굉장히 재미있어요. 스트레스도 많이 풀리고 굉장히 재밌었는데, 스푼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것들, 좀 작은 보울, 스패출러 계열들도 자귀로 치고 싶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거 할 때 딱 적당한 사이즈. 한 손으로 쳐도 무리가 없고. 그래서 잠깐 이거 쓰는 방법, 우리나라에 이렇게 자귀 쓰는 방법이 나와 있는 동영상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제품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자, 일단은 서서 치는 방법하고 자세, 그립법 이런 것들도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mini adze 같은 경우에 잡고 치는 방식, 또 서서 치는 방법도 있고, 엣지가 무거울 때 같은 경우는 두 손을 이렇게 손목을 잡고 이렇게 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도끼라든가 이런 자귀들을 썼을 때 제일 피곤함을 느끼는 자리가 이 전완근이에요. 손목하고 이런 데들. 그럴 때 두 손으로 여기 손목을 이렇게 잡고서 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케이스의 경우들은 보통 나무가 고정되어, 두 손을 쓰니까 나무를 고정시켜 놔야겠죠. 바이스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고정시켜 놓고 치는 방법들이 있고요. 근데 이런 작은 mini adze는 그냥 한 손으로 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한 손으로 치는 경우들이. 그래서 이렇게 잡고서 치는데, 처음에 도끼를 좀 쳐보신 분들도 자귀를 치시면 굉장히 어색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귀하고 도끼하고 쳐보면 손목을 좀 더 드라마틱하게 더 꺾어준다는 기분을 쓰셔야 돼요. 이렇게 안으로 탁 이렇게 내 몸 방향으로 이렇게 딱 꺾어준다는 기분을 쓰셔야지 잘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방향 같은 경우야 우리가 속살을 파거나 하는 방향처럼 돌려가면서 파는 방식도 있을 거고요. 결대로 파는 방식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겠죠. 사방으로 돌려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잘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이스 같은 게 있어서 고정시키지 않을 경우에 당겨쳐야 될 때 제 무릎이라든가 이 허벅지를 대놓고서 여기서 이렇게 치는 방식도 많이 써요. 조심하셔야겠죠. 이걸 세 개 치거나 그러면 안 되고 살짝 톡톡톡 쳐가지고 할 때 이걸 막 세 개 팍 쳐가지고 잘못하면 이게 떨어져 나가면서 빗나가면은 다칠 수가 있으니까 살살 치는 이럴 때는 이런 방법도 많이 쓰고요. 이렇게 작은 짜기 같은 경우는 앉아서 치기도 굉장히 좋은데, 자, 앉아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차마 이런 작은 자기가 제가 원했던 것 자체가 이렇게 여유롭게 작업하기 위해서예요. 그냥 무심하게 톡톡톡 치면서, 이거 뭐 끌 같은 걸로 해도 되지만 바이스로 물려놓고 망치로 치고 막 시끄럽고 이런 것보다 훨씬 재미도 있고요. 심적으로도 굉장히 여유 있고 굉장히 감성템이죠. 보시죠. 조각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대로 해본 분들은 정말 재밌는 게 도끼질, 짜기질이에요. 네. 정말 재밌는 게. 스트레스도 많이 풀리고요. 집중이 되면서도 자, 결이 교차가 일어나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사방으로 이렇게 돌려파는 거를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도끼질 해보면은 그 전완근의 피로도 많이 쌓이고 목 부분, 승모근이라든가 이런 데 피로감도 꽤 쌓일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앉아서 했을 때 상당히 피로가 좀 덜한 걸 느낍니다. 어깨에 대한 부담이 없기 때문에, 허리나 이런 데들도 부담이 없기 때문에. 자, 한 가지 주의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도끼 전에 이제 제가 도끼 안전에 대해서도 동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손 같은 경우 제 타격 범위 안에 손을 위치하지 않는 게 원칙이겠죠. 이런 류의 도구들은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마무리 같은 경우는 칼 가지고 조각도나 이런 거 가지고 해야 되니까 얘는 큰 살을 덜어낸다. 그 큰 살 덜어내는 과정에서 힘도 들고 어떨 땐 시끄럽기도 하고 스트레스도 쌓이고 하는 것들 조금 더 재미있고 좀 더 효율적으로 친다 이런 개념 정도 가지시고 너무 무리해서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살살살살 치십시오. 끌이나 조각도 같은 경우는 자체의 무게를 이용하진 않죠. 근데 이런 애들은 무게를 이용할 줄 아셔야 돼요. 이게 얘도 아무리 작은 자귀라고는 하지만 얘도 한 400g 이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가벼운 무게가 아닙니다. 그 무게를 이용해서 톡톡 이렇게 치시면 돼요. 안에 이런 식으로 파들어가는 것들도 보여드렸고요. 자귀를 이렇게 곡자귀라고 그래서 안에만 치느냐? 물론 이제 기본 용도는 안에를 치는 거죠. 그런데 바깥쪽도 칠 수가 있습니다. 바깥쪽도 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조각도를 이용할 때도 환도 같은 걸 이용해서 둥근 칼을 이용해서 살을 덜어낸 다음에 평평한 칼로 마무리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아무래도 저항이 적으니까. 도끼로 해놓은 거지만 외곽도 무늬를 내기 위해서나 또는 살을 빨리 덜어내기 위해서, 또 자귀의 특성상 도끼가 들어가기 어려운 각도들에서 자귀를 활용하면 굉장히 도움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도끼에서는 시선상 옆으로 보거나 반대쪽 시선 쪽에 있어서 잘 안 보이는 자리들을 눈으로 직관하면서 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근데 자귀가 너무 크거나 이러면은 불편할 텐데 한 손으로 잡고서 돌려가면서 이렇게 제가 지금 계속 시범을 보이고 있듯이 돌려가면서 편한 자세 잡아서 내 눈에 시선에 보이는 자리들을 그냥 바로 직관적으로 눈에 보면서 잡아낼 수 있는 장점들이 있죠. 도끼로 잡으려면 이런 곡선 잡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칠 때도 역시 각도가 잘 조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한 정도의 곡선까지도 잡아낼 수가 있죠. 옆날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휘어있는 이런 각도들을 잡아낼 수가 있죠. 도끼가 가지고도 불가능한 건 아닌데 그 정도를 도끼로 칠 수 있으면 상당한 고수들입니다. 이렇게 모양도 낼 수가 있고 이런 걸 이용해서 문양도 낼 수가 있어요. 여기 바깥쪽도 약간 돌리려고 생각 중인데 이런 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쉽게 쉽게 할 수가 있죠. 자, 제가 대략적으로 바깥쪽, 안쪽 치는 것들, 요령들, 서서 하는 거, 앉아서 하는 거 보여드렸는데, 역시 저도 이 회사의 요것보다 한 사이즈 큰 adze는 개인적으로 갖고 있지만, 역시 제가 생각했던 만큼 그 이상으로 잘 나온 자귀고요. 한 손으로 치기 굉장히 편하네요.